불금을 달려보라고.
네.
네.
아, 우리 이제 그 재판부에서도 빠른 결단.
네.
아, 좋아요.
아, 오늘 여섯 시가 되기 전에 구속적부심이 끝났는데 다섯 시에 끝났거든요.
예.
네.
여덟 시 반도 안 돼가지고
음.
네.
여덟 시 조금 넘어서 윤석열 구속적부심 기각!
음.
아, 판사도 빨리 퇴근하려고 생각한 거야.
네.
네.
뭐 이딴 걸 갖고 왔어, 이 새끼 집에 가!
음.
네.
라고 그냥 빨리 사인하고 집에 가신 겁니다.
야, 그렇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내란 수괴는 자기가 너무 힘들다는 그 병명으로 간 수치를 얘기합니다.
이야, 몰랐다.
자, 윤석열 간수치 정상의 다섯 배.
아,
법정 오는 것도 힘들었다.
우리는 사실 알고 있었어요.
네.
그렇게 처마시는데
아유, 그럼요.
당연하죠.
간이 정상이겠습니까?
네.
아니, 지방간 당연히 있겠지.
네.
구속을 취소해주면은 오히려 수치는 더 올라갑니다.
음.
그래요.
자, 그러면 넣어서 어떻게 해야 되냐.
네.
뺑뺑이 돌려서 운동을 시켜줘야 하는데 그 운동 장소가 이런 곳입니다.
음.
자, 여러분, 이게 서울구치소의 이른바 피자 운동장 사진입니다.
<laughs>
아.